서울의 소리 사기공작 취재에 가담한 MBC 스트레이트의 선거 개입 조작 방송은 반드시 엄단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극단적 조작 언론인 서울의 소리가 자행한 파우치 논란은 김건희 여사의 선친과의 인연을 사칭한 몰래카메라의 함정 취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하지만 민주당과 MBC 스트레이트는 불법 공작 취재의 본질은 숨긴 채 범죄자들의 일방적 주장만으로 명품백 수수라는 악의적 프레임을 덧씌우고 있습니다. 십오일 MBC 스트레이트는 세계가 주목한 디올 스캔들, 사라진 퍼스트레이디라는 왜곡된 제목을 달고 온갖 외국 사례를 끌고 들어와서 사기 공작 취재가 마치 정당한 것처럼 각색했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 시절 탈탈 털어도 혐의가 없던 도이치모터스 사건에 민주당 총선 후보와 좌편향 인사들을 출연시켜서 방송을 자행했습니다. 민노총 언론노조가 장악한 친민주당 방송의 극치를 보여준 것입니다. 특히 이십오일 서울의 소리는 MBC 스트레이트 방송 시간에 맞춰서 새로운 것도 하나도 없는 내용을 최초 공개라며 공개했습니다. 엠비씨가 선거 전 파우치 논란을 재탕, 삼탕하며 공중전을 하고 서울의 소리가 이에 가담하는 여론 공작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엠비씨는 정신 차려야 합니다. 국익 논란 자막 조작에 일일 백만 원 배상이 주어졌습니다. 뉴스타파 대선 공작 인용에 과징금 사천오백만 원이 부과됐습니다. 유명 탈북 작가 성추행 오보에 일억 원이 배상 판결이 났습니다. 경찰 사칭 취재에 백오십만 원의 벌금형이 떨어졌습니다. 이 자체만으로도 엠비 신뢰는 완전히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창피함을 느껴야 됩니다. 반성은커녕 조폭들이라 하는 짓을 저지르고 있는 서울의 소리와 최재영 목사가 제공한 불법 취재물을 아무 꺼리낌 없이 사용하고 좌편향 인사들의 일방적 주장이 전부 사실인 양 왜곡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지탱하는 제사부인 언론이기를 포기한 것입니다.
민노총 방송, 친민주당 방송으로서의 역할을 선거전 톡톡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엠비씨 안형준 사장과 서울의 소리에 강력히 경고합니다. 민주주의를 대표하는 제사부인 언론이 지켜야 할 제일 원칙은 공적 기능입니다. 이번 서울의 소리 사기 공작 취재는 그에 대한 합당한 책임과 처벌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그리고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방심위, 방통위, 검찰, 경찰 등 관계기관에게 요청합니다. 공직선거법, 정보통신심의규정, 방송심의규정, 선거방송심의규정 등 관계법에 따라서 위반 사항에 대해서 엄격한 법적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도 이런 관계 규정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이번 사건처럼 엄중한 법을 짓밟는 허위, 왜곡, 과장, 사칭 보도를 우리 사회의 악으로 간주하고 끝까지 엄단할 것을 강력히 경고하는 바입니다.